알리바바에 대한 얘기입니다. 알리바바가 무려 3조 원의 벌금을 맞았다고 해요. 근데 놀라운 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중국의 시장감독관리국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3조 원의 벌금을 부과를 했다는 소식입니다. 4월 10일 날에 이제 182억 위안, 이게 이제 우리 돈으로 하면 한 3조 정도가 되더라고요. 이게 이제 놀라웠던 이유는 기존의 최대액은 2015년도에 퀄컴에게 매겨졌던 벌금이었고요. 그 금액이 61억 위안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그 전에 금액에 비해서 약 3배를 매겼다는 거죠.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기사가 바로 나죠. 중국 정부 알리바바의 과징금 3조 원 부과, 미운털 마윈 겨냥했나. 물론 이제 저희가 뭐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충분히. 중국의 성향이라면 이런 일을 할 수도 있겠다. 아, 역시 중국이야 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그런 게 있거든요. 아무리 뒤로는 이제 실제로는 아, 난 그냥 너가 미워가지고 이런 정치적 결정을 했어 라고 할지라도 이게 모두에게 공개되는 결정인지라 그 결정을 발표를 할 때에는 거기에 합당한 이유를, 명분을 내세워야 되잖아요, 여러분. 그러면은 그 명분으로 중국 정부는 뭘 내세웠느냐, 즉 어떤 근거가 있었느냐라고 했을 때 이유가 알리바바가 시장에서 독점적인 지위를 남용해서 판매자와 소비자에게 손해를 끼쳤다. 이거를 이제 근거로 들었다고 합니다. 그럼 그 구체적 근거는 뭐냐? 시장 점유율이 너무 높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플랫폼 그 기업들 top 10 내에서 알리바바가 차지하는 시장 점유율이 어느 정도 되느냐라고 했었을 때 2015년부터 19년까지 보면 86에서 71% 수준으로 50% 이상을 지속적으로 유지를 해왔다는 거죠. 그리고 총 이제 판매 GMV 대비해가지고서 시장 점유율, 이건 이제 중국 내에 있는 모든 이커머스 전체 시장 대비해가지고서 알리바바의 GMV 시장 점유율을 말합니다. 요것도 76%에서 62% 정도로 굉장히 높게 되어 있다. 그러니까 알리바바가 너무 시장 점유율이 높다. 근데 이제 요거를 조금 더 유식하게 표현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시장 집중도가 높다라는 건데, 이게 이제 여러분들께서, 저는 이제 경영학과 나왔거든요. 경영대 수업 들으시면은 요런 게 항상 시험 문제로 나옵니다. 이제 높은 시장 집중도를 나타내는 걸로 뭐가 있느냐, 그 계산 방식을 서술하시오. 뭐 이런 거 시험 내기 참 좋거든요.
그럼 이제 이런 게 있습니다. CR4라고 해서요. 시장 내 상위 4개사의 시장 점유율을 합쳐놓고 보는 겁니다. 당연히 이거는 굉장히 높겠죠. 지금 이게 알리바바가 들어가 있는 건데 거의 뭐 100%라고 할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는 더는 이제 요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HHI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허핀달 허쉬만 인덱스 지수라는 건데요. 요게 이제 시장 내에서요, 사업자의 시장 점유율을 제곱을 해가지고 숫자를 구하는 겁니다. 이게 특히 미국의 경우에 이제 합병 심사 시에 요 숫자를 HHI를 이제 활용을 한다고 해요. 그러면은 이제 1000 미만이면 좀 비집중적인 시장이다. 요게 한 시장 점유율이 이게 제곱이니까는 30% 초반대면은 1000 정도 나오겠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1000에서 1800 사이면 어느 정도 집중적인 시장이다. 1800이면은 대충 한 40 초중반 정도, 40% 초중반 정도 마켓 쉐어겠습니다. 그쵸? 1800을 초과하면 고도로 집중적인 시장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알리바바의 HHI는 어떠냐 라고 하면 1800이 고도로 집중이라 했는데 7400에서 5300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알리바바는 너무 시장 점유율, 시장 집중도가 높아. 넌 독과점이야 라는 거죠. 그럼 여기에 대해서 벌금액은 어떤 기준으로 나왔을까라고 하면 2019년도 매출액의 4%를 때려버립니다. 이거는 이제 회사의 2019년 순이익의 약 한 10.6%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큰 숫자죠. 그쵸? 자, 그러면은 이제 이런 벌금을 매길 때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알리바바가 잘못했는지도 같이 이제 서술하는데요. 뭐냐면 알리바바는 보니까 입점 업체를 7개 등급으로 나누더라. 그리고 그중 몇몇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등급까지 있는 기업들 중에서 타 플랫폼의 입점을 금지시킨다든지 플래그십 스토어 오픈을 금지한다든지 제품 및 재고의 제한, 그런 것들을 강요를 했다. 이런 걸 발견했다는 거죠. 그리고 타 경쟁사 플랫폼의 프로모션 참가에 제한도 두더라. 그리고 이에 따르지 않을 경우에는 자기네가 하는 프로모션에서 배제를 시킨다든지 아니면 자기네 그 이제 쇼핑몰에서 검색에서 불이익을 제공한다든지 같은 보복 조치를 취하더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는 이런 잘못을 했어. 너의 독점적인 지위를 이용해서. 그러니 이런 식으로 고치렴 하고 중국 정부가 즉각적으로 지위 남용을 중단하고 15일 이내에 수정 계획을 제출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뭐 5개 분야에 대해서는 향후 3년간 자체 보고서를 계속 제출하라 라고 명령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요게 결정 나오자마자 월요일에 바로 알리바바가요, 플랫폼에 입주한 중소형 입주업체에 대해서 운영비를 인하하겠다라고 바로 즉각적으로 정부에 화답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근데 이제 구체적인 퍼센트는 제시 안 했고요. 그냥 그 관련 효과가 수십억 위안에 이를 것이다 라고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만큼 3조 원이라는 그 다음에 과거 사례의 최고액의 3배나 되는 벌금 맞았는데 이날 알리바바 주가 6% 이상 상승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일단은 최악은 면했다. 저희도 그렇잖아요. 이제 최악의 뉴스 나오고 나면 그때부터 또 주가 오르잖아요. 일단 뭐 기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이거를 또 저희가 주식하는 입장에서 이제 숫자를 구체적으로 또 보면 좋겠죠. 그렇죠? 뭐가 있냐면 중국의 경우에는요, 독과점법으로 인해 가지고서 걸릴 경우에 최대 매출의 10%까지 벌금 부과가 가능하다고 해요. 실제로 2015년 퀄컴 사례의 경우에는요, 2013년도 매출 기준에서 무려 8%의 벌금을 매겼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시장 일부에서는 야, 마윈은 정말 지금 중국 공산당의 눈밖에 너무너무 나 있는데 10%까지 벌금이 부과되는 거 아니야? 라는 이제 최악의 가정들을 했었던 거죠. 여러분, 4% 부과해서 순이익이 11%가 날아갔다 했잖아요. 만약에 10%가 부과됐다라고 하면 어떻게 됐을까요? 과연 30%가 날아가겠죠. 네. 근데 4%라는 결과가 나온 거죠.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와, 이거 되게 호재다. 생각보다 되게 미움을 덜 받나 봐. 그런 이제 생각을 한 거고, 또 한 가지가 그럼 낼 돈이 충분히 있느냐라고 보니까 알리바바의 경우에 작년 말 기준으로 순현금을 무려 3,141억 위안이나 가지고 있다는 거죠. 180억 위안 정도는 쉽게 낸다. 바로. 네. 그러니까는 올라야 되겠네 라고 한 거죠. 그럼 이제 향후의 관전 포인트로 사실 이제 알리바바에 대한 건 뭐 어쨌든 하여튼 최악의 그런 거는 끝났고, 여기에서 근데 이제 저희가 다른 것들도 좀 유추를 해볼 수 있다. 뭐 그래서 그게 어떤 게 있을까 한번 가지고 와본 건데요. 일단은 아, 네, 저스트퍼니님, 네, 아, 네, 저도 그날 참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중국의 이제 이번 결정에 대해서 헤드라인만 바라보면 일단 말도 안 되는 조치가 나왔다는 생각을 하기가 쉬워요. 근데 어떠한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치적 결정에도 이제 명분이 뒤따라야 되는 거고, 이번에 명분으로 내세운 건 독과점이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근거도 제가 볼 때는 HHI까지 가지고 와서 잘 제시를 했다고 봐요. 그리고 이제 어떤 식으로 실제 남용했는지 사례도 잘 찾았고, 그러니까 앞으로는 이게 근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근거가 이제 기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행동을 하는 기업들이 발견이 되면 알리바바의 사례가 있었기 때문에 철퇴가 가해질 가능성이 앞으로는 높아지지 않겠는가 라는 겁니다. 중국 내에서요. 그래서 중국 내 투자하실 때 여기에 좀 해당이 될 만한 기업은 조심해서 투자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잘못하면 유탄이 튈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실 이제 플랫폼 기업에 대한 규제의 목소리는 서구도 높아요. 근데 구체적으로 뭔가 여기에 대한 벌이 나온 건 없거든요. 근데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혹시 중국의 이번 조치가 글로벌한 기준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다른 나라에서도 뭔가 내가 제재를 가하고 싶은데, 우리 그렇잖아요. 회사에서도 일을 해보시면 야, 그래서 사례가 있어? 딴 데는 어떻게 해? 이걸 제일 먼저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사례를 중국이 만들어 버린 거죠. 그러니까는 요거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고, 그래서 이제 미국 쪽을 가지고 와봤어요. 사실 이제 바이든 대통령 당선이 될 때 플랫폼 기업에 대해 가지고서 굉장히 많은 규제들이 나올 거고, 특히 그 중에 독과점에 대해서 굉장히 세게 건드릴 거다라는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이게 사실은 좀 현실화가 되고 있는 게, 미국에서요. 이게 3월 말이었어요. 3월 20 며칠이었는데 리나 칸이라는 그 부교수인데 이분을 FTC 위원으로 이제 임명을 합니다. 이분이 불과 1989년생이세요. 저보다도 훨씬 어린 분이신데, 여기가 이제 미국은 참 열려있는 국가 같습니다. FTC 위원이 됩니다. 그래갖고서 이제 독과점에 대해 다루게 될 겁니다. 요 관련해서 기사도 나왔었는데요. 보시면은요, 여기 이제 3월 23일이네요. 자, 구글, 아마존, 애플, 페이스북 잡을 저승사자가 온다. 광고가 자꾸 따라오는군요. X를 찾을 수가 없어요. 끌 수가 없네. 네, 넘어가겠습니다. 저승사자가 온다. 누구냐? 반독점 최고 전문가 리나칸 FTC 위원 지명이라고 했어요. 근데 여기는 뭘로 유명하느냐? 요 분이시거든요. 요 분이 뭘로 유명하냐라고 하면 2017년 그다음 이때 예일대 이제 그 법대에서 쓴 그 저널에다가 이제 기고한 논문인데, 이게 아마존의 반독점 역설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예일대 로스쿨 졸업반일 때 썼던 거라고 해요. 썼던 거라고 하는데, 여기에 보면 이 논문 이제 말미에 현재 독점 금지법으로는 21세기 독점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시장의 역동적인 구조나 상황을 심도 있게 파악해야 하는데 산업시대에 만들어진 독점금지법의 규제 프레임은 이 작업에 적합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왜냐하면 숫자로만 이제 점유율 뭐 이런 것들만 규제를 하는 방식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좀 더 다양하게 입체적으로, 그러니까 사실은 저 요 자료를 요거거든요. 요거 여러분들 이제 검색하시면 나올 건데, 저 요거 이제 한 100쪽 정도 되는데 받아서 지금 한 반 정도 봤어요. 요거 제가 정리되면은 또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려고 하는 계획인데, 어쨌든 네, 상당히 좋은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근데 주식시장에는 안 좋을 수 있는 <laughs> 내용이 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요 리나 칸이라는 서구 쪽에서는 알리바바로 시작했지만 미국의 플랫폼 기업으로 끝나는, 네, 이 전개는 무엇이죠? 근데 어쨌든 요 리나 칸이라는 분을 좀 주목을 하고요. 여러분들도 혹시 관심 있으시다면 요 논문 한번 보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어쨌든 그래서 미국의 플랫폼 기업들도 이제 슬슬 바이든의 무언가를 조금은 가드를 올리고 봐야 되는 시기가 점점 점점 오는 것이 아닌가. 예, 그러면은 거기에 핵심인 분의 논리가 무엇이냐, 그건 우리가 공부를 하고 가자라는 내용이었고요. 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